이 백악기린 겨울에 지금 물 한 번도 주지 않거든요. 근데 지금 이런 겨울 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말렸다가 옮겨 심을 거예요. 지금 예쁘게 컸는데 저는 이거를 더 늘려가지고 더 크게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. 이렇게 보면 진짜 많이 났죠. 좀 잔인해도, 아, 찔렸다. 가시가 장난이 아니네요. 장갑을 찾아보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매일마다 찾아요. 이렇게 나가지고 말려서 다시 심을 거예요. 사람 참 잔인하죠? 더 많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요. 어, 근데 가시 때문에 제대로 못하겠어. 어, 뜯었어요. 뜯었죠? 어. 오늘 이거 뜯어가지고 심기 위해서. 어, 더 이상 못 하겠어요. 너무 따가워. 어, 이렇게 이렇게 잘라놨어요. 요거는 조그만데 이렇게 뿌리가 생겼어요. 이렇게. 여기도 밑에 이렇게 있어서 뿌리가 생겼죠. 여기다 그냥 뿌리 난 거를 심어볼까요? 이쪽으로 한번 해가지고 심어볼게요. 그냥 저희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놓으면 잘 자랄 거예요. 여기 풀이 막 또 났죠? 어. 여기 아무것도 아닌 것도 막 심어볼게요. 막 심어놨다가 이렇게 해서 죽을 것 같아도 절대 안 죽어요.
이제 겨울에 물도 안 줄 거고 선인장은 물을 절대 주지 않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. 황도선 선인장인데요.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자라요. 무서워요, 무서워. 너무 잘 자라서 무서운 백악기리는 저희가 이 세 개는 놔둔 있는데 그래도 심어야 되겠죠. 어디다 심을까요? 여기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났네요. 그냥 심을게요. 아, 쓰러졌다. 오늘은 요걸 한번 심어봤어요. 힘들어.